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구 일 국립경주박물관에서는 이재명 대통령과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정상회담이 열렸다. 트럼프 대통령은 먼저 방명록에 서명하고 양국 정상이 함께 기념 촬영을 진행했다. 공식 환영식이 끝난 뒤 두 정상은 서훈 행사와 선물 교환 등 친교 일정을 이어갔다. 이날 이재명 대통령은 팔 년 만에 국빈으로 한국을 찾은 트럼프 대통령에게 무궁화 대훈장을 수여했다. 무궁화 대훈장은 대한민국에서 수여하는 최고 등급의 훈장으로 국가 안전보장과 외교관계 발전에 공헌한 우방국 정상에게 특별히 수여되는 훈장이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 훈장을 받은 첫 미국 대통령이 됐다. 이어 이 대통령은 트럼프 대통령의 취향을 고려해 금관 모형을 선물했다. 문화재 복제 전문가 김진배 삼선방 대표가 제작한 도금 작품으로 트럼프 대통령이 즐겨 사용하는 금빛 장식 스타일을 반영했다. 이는 그의 리더십과 상징성을 기념하기 위한 의미가 담겼다. 한편 경상북도는 지방정부 차원에서도 선물을 준비했다. 한복과 함께 트럼프 대통령의 얼굴을 그려 구운 달항아리 그리고 에이피씨 문구를 새긴 사과 등이 전달된 것으로 알려졌다. 트럼프 대통령은 과거 백악관 집무실을 황금빛으로 꾸밀 정도로 화려한 금 장식을 선호하는 것으로 잘 알려져 있다. 전날 일본을 방문했을 때도 다카이치 사나에 일본 총리는 전통 금박 기술을 활용한 황금 골프공과 아베 신조 전 총리가 사용하던 퍼터 그리고 일본 골프 선수 마쓰야마 히데키의 사인이 담긴 골프백을 선물했다. 또한 트럼프의 정치 슬로건을 변주한 Japan is back과 MANGA Make America Nippon Great Again 문구가 적힌 모자도 함께 전달했다. 이번 정상회담은 외교적 상징과 친교의 메시지가 강하게 드러난 자리였으며 양국 관계의 상징성과 향후 협력 방향을 보여주는 행사로 평가되고 있다.